안녕하세요. 잡다한 축구 소식을 전하는 케이케이사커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를 신나게 합니다. 별들의 전쟁 결승전의 벽은 높았고 한국인의 역대 세 번째 대기록이 무산되었습니다. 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에 이어 김민재의 뮌헨까지 마지막 고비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한국 시각 구일 오전 사 시 스페인 마드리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이 차전에서 레알 마드리드에 일 대 이로 무릎 꿇었습니다. 이로써 레알 마드리드가 일, 이 차전 합계 점수 사 대 삼으로 최종 승리하며 결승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호셀루의 극장 멀티골로 승부를 뒤집으며 이 시즌 만에 결승 무대를 밟게 됐고 바이에른 뮌헨은 무관으로 시즌을 마치게 됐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분데스리가 십이 연패는 레버쿠젠에 밀려 무산됐고 디에프비 포칼컵에서도 일찌감치 탈락하며 자존심을 구겼습니다. 예상과 달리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승전보를 이어가며 준결승까지 올랐지만 챔피언스리그 통산 십사 회 우승을 자랑하는 레알 마드리드를 만나 패하고 말았습니다. 충격적인 역전패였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수문장 마누엘 노이어의 선방쇼로 레알 마드리드의 공세를 버텨냈습니다. 김민재 대신 나선 에릭 다이어, 더 리흐트도 몇 차례 결정적인 수비로 위기를 막아냈습니다. 버티고 버틴 바이에른 뮌헨은 후반 이십삼 분 알폰소 데이비스의 선제골로 리드를 잡았습니다. 정상에 올랐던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 이후 사 년 만에 결승행이 이루어지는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무너졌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후반 사십삼 분 노이어의 치명적인 실수로 호셀루에게 동점골을 내줬고 후반 추가 시간 일 분 또 호셀루를 놓치며 역전골까지 얻어맞았습니다. 결국 내달 이일 도르트문트와 빅이어를 두고 다툴 주인공은 레알 마드리드가 됐습니다. 김민재도 후반 삼십일 분 윙어 리로이 사네 대신 교체 투입돼 팀의 승리를 지키고자 했으나 팀 패배를 막지 못했습니다. 그는 추가 시간까지 포함해 약 이십오 분을 소화했으나 고개를 떨구고 말았습니다. 김민재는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제 몫을 했습니다. 정확한 클리어링으로 전방에 공을 연결하고 상대 공격을 잘 막아내며 탄탄한 수비를 펼쳤습니다. 공격에서도 한 차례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김민재는 후반 삼십칠 분 코너킥 공격에서 높은 타점을 자랑하며 공을 머리에 맞췄습니다. 강력한 헤더였지만 아쉽게도 공은 크로스바를 강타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노력에도 최종 결과는 역전패였고 김민재에게 책임을 묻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 실점 모두 그와 무관한 반대편에서 나오고 말았습니다.
김민재는 역전을 허용한 뒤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해보기도 했지만 주어진 시간은 짧았습니다. 김민재까지 탈락의 고배를 마시면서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한국인을 볼 수 없게 됐습니다. 김민재의 바이에른 뮌헨과 이강인의 피에스지가 나란히 사 강에 진출하면서 한국인 결승전 맞대결 성사 여부도 기대를 모았지만 두 팀이 나란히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피에스지는 지난 삼 일 도르트문트에 영 대 일로 패하며 준결승에서 탈락했습니다. 안방에서 맹공을 퍼부었지만 골대를 사 차례나 때리는 불운 끝에 고개를 떨궜습니다. 결국 피에스지는 일 차전과 이 차전 합계 영 대 이로 패하며 씁쓸히 짐을 싸야 했습니다. 이강인도 후반 삼십 분 교체 투입돼 끝까지 뛰었지만 차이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는 택배 크로스로 마르키뇨스의 헤더를 만드는 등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으나 동점골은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강인을 조금 더 일찍 투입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피에스지가 내심 노려봤던 쿼드러플의 꿈은 결국 무산됐습니다. 결국 내달 이일 빅이어를 두고 맞붙는 팀은 챔피언스리그 최다 우승 명가 레알 마드리드와 분데스리가의 강호 도르트문트가 됐습니다. 박지성과 손흥민에 이어 역사상 세 번째로 챔피언스리그 결승 무대를 누비는 한국 선수는 결국 탄생하지 못했습니다. 코앞에서 놓쳐버린 결승 무대의 가장 뼈아픈 건 선수들 본인들이겠습니다. 그만큼 박지성과 손흥민의 업적에 대단함을 다시 한번 느끼며 다음 시즌 다시 한번 꿈의 무대를 위해 절치부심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케이케이 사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